해줘야죠.
이거 제작진분들의 이제 만든 거예요.
해줘야죠.
예.
예.
아, 너무 뚫어지게 보신다. 얼굴 빵꾸나게.
옥순아.
네.
사실은
응.
처음부터 거의 마지막까지 내 마음을 흔든 거는 너야.
마지막까지는이라고 그러잖아 또. 거의 거의.
그러고 너랑 있을 때가 제일 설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내일 선택의 순간이 오잖아. 마지막 날이니까. 나는 어떻게든 최선의 선택을 할 거고, 그건 너도 마찬가지일 거고. 너의 선택이든 나의 선택이든 서로 존중을 하, 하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알겠어.
응.
나는 내가 어제 내 감정을 사실 나는 결과값을 다 보여줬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어, 어, 방식의 차이인가? 그냥 좀 지금 이렇게 말한 게 나한테 뭔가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아.
음.
근데 그거를 내가 강요는 할 수 없는 거니까.
음.
어, 이렇게 채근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음.
할 말이 있었지만 말을 조금 아끼고 싶어.
그래?
광수가 저렇게 얘기하면 옥순도 막 더 이렇게 막 뭐 얘기하기가 좀 그렇지.
못하지.
못하죠.
그냥 조금 약간 아- 아다리가 안 맞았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게 상황적인 것 때문에 그리고 약간 나 때문에 안 맞은 거를 내가 되게 약간 오빠 탓으로 돌렸던 것 같은 게 조금 미안했거든 나는.
음.
어, 어쨌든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고 어, 궁금한 거 없어?
나는 아까 말을 다 했어.
기대해.
아, 다 안 했어.
아 이거 앵글이 다 와 미쳤다. 드라마다 드라마.
이게 뭐지? 싶었어요.
그치.
그게
당연하지.
적어도 최종 선택 전날에, 그리고 저랑 광수님이 어제 하루 막 얘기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첫날부터 계속 투닥투닥 거렸는데, 그리고 저는 심지어 어제 제 모든 것을 다 표현하고 광수님 그대가 저의 일 순위입니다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차라리 오늘 정도에는 확신이든 거절이든 둘 중에 하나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저도 발, 발 편히 뻗고 자는데, 아, 내가 솔직했다는 거를 볼모로 잡고 약간 저를 쥐고 흔드는 느낌도 들었어요.
자, 과연.
할 말만 딱 했나 보지?
영수가 하고 싶은 말 있어?
응?
떨리나 봐. 떨리나 봐.
음.
좋은 문장이었다.
하고 싶은 말 있어가? 그게 무슨 좋은 문장이야?
설레인다는 거지.
어, 그래? 아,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되는구나. 어.
영수가 하고 싶은 말 있어? 음, 뭐 그냥 고생했다. 오늘 밥 먹느라 채 안 했나? 걱정이 되네.
하고, 하고 싶은 말 끝? 끝?
어.
네.
내가 하려는 말은 되게 간단하고 명료하고 단순해. 너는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 같아. 그러고 생각해봤는데
어.
응.
어. 어.
너랑 있을 때가 가장 재밌고 즐거웠어. 그리고 내일 최종 선택을 하게 되잖아. 단 한 사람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나는 어, 최선의 선택을 할 거고 너도 마찬가지일 거고. 서로 그 선택에 존중을 해야겠지?
어, 어머, 어머, 울고 있어, <laughs> 울고 있어.
어, 저 눈빛이 뭐야, 저 완전.
어, 울고 있어요.
우네?
음.
어머.
음, 나는 최고의 선택을 할 거야. 네. 끝이야. 나는 최고의 선택을 할 거야. 끝이야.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laughs> 슈퍼 막, 아, 지금 옥순 씨한테 했던 그 패턴 그대로 영숙 씨에게 적용을 했습니다.
아, 이게 뭐야.
그러니까 저 사람은 혼자 비고침 극과 극을 하는 거야, 뭐야? 아니 뭐, 아, 광수의 인생극장 이런 걸 하나? 그러니까 아니 평행세계인가?
잠깐만, 나 잠깐만.
제가 샘도 느리고 눈치도 많이 없어서 지금 하신 말도 사실 제대로 잘 못 알아듣겠어요. 잘 못 알아듣겠는데 저도 최선의 선택을 할 거예요. 그냥 솔직하게. 딱 앉았는데 영수가 나한테 할 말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짜증나. 아니, 그렇게 말하는 것마저 좋은 거예요. 영수가 라고 하는 것도 좋고 나한테 할 말 있어? 라고 하는 것도 좋고. 하, 거기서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졌어. 재수없어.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음, 나는 음, 너가 밝고 긍정적인 애인 건 알겠어. 뭐 하는 순간 막 눈물이 막 났죠. 그런 건 알겠는데 아니, 아닌가 보구나 이렇게. 하, 술을 괜히 먹었다.
그러면 아까 그때 흘렸던 눈물의 의미는 뭐였어요?
뭐 까였구나 이런 거지 뭐. 까였다.